전우방송.
존경하고 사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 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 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이라는 글자가 빨갛게 되어 있으면 구독 안 되는 거예요. 그게 까맣게 변해야 됩니다. 그 빨간 글자를 손가락으로 살짝 터치를 하면은 까맣게 변하면 그게 구독이 된 거예요. 빨갛게 되신 분들은 까맣게 되도록. 오늘은 그 프리드라이프의 지사장님이시고 우리 유토피아 퓨처 상품을 제공하고 계시는 명태영 지사장님과 한번 통화를 해보도록 연결해 보겠습니다. 근데 뭐 영업은 잘 됩니까?
예, 예, 예.
어떻습니까 요즘?
아, 잘 돼요.
네.
엄청 잘 돼요. 지금 특히, 지방에서 잘 되고 있어요.
<laughs> 아, 지금 영업하는 방식이 내가 생각할 때 내 생각인데 그 뭐야 그 가전 회사 삼성이나 LG 그 뭐 판매 그 저기 무슨 뭐라 그러나 그 가전 제품 판매하는데 거기서 영업을 하나요?
예, 예. 예, 예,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것도 영업한 것이 아니고, 제가 영업을 해가지고, 이런 고객이 이런 제품을 원합니다라고 통지를 하면, 그래서 배송을 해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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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하. 아, 아니 그 가전제품 그 판매 센터에 가면은 우리 영업사원이 없나요 거기는?
예, 예, 여기 자체 이거, 가전 영업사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배송 업체만 있죠. 배송. 그래서 가전제품을 설치해주는 배송.
그래서 아, 아니 그게 아니고 그 대명 뭐라든지 이렇게 프리드 라이프라든지 이런 데서는 그 삼성이나 LG하고 이렇게 무슨 뭐 이렇게 뭐라 그게 안 되겠나요?
예, 예. 예. 아, 저걸 말씀하시는 거죠?
MOU라든지.
<laughs> 저기 하이마트 같은 데 가면, 요 같은 제품 저기, 요거를 그 상조 하나 가입을 하면, 가전제품을 이렇게 싸게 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예, 하이마트. 예. 네.
그런 조건으로 거래하는 그걸 말씀하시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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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것도 또 이거 그 마트에 따라서 맺어진 데가 있죠. 다 상조업체는 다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상조, 예, 예,
왜냐하면 상조업체에서 영업하는 분, 영업하시는 분들 본부 차원에서 말이죠.
예, 예,
그런데 하이마트나 그런 데랑 협약을 맺어가지고 요거를 가전제품 사러 오면 어차피 사는 거니까 상조를 유도하면 당신도 좋고 우리도 좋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많은 고객들이 그 경험하는데요.
예, 예. 예, 예,
하이마트, 특히 하이마트 같은 데 가 보시면 고객들 왔을 때 요 상조 이렇게 가입하시면 이렇게 싸게 해드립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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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 식으로 유도를 해서 자기 수당도 먹고 그래요.
예, 예.
이 영업사원들이.
그러니까 이제 거기 영업사원들이 있으면은 거기서 이제 뭐 가전제품 사러 온 사람들한테 이렇게 할부로 하는 것 같은 그 똑같은 효과잖아요.
예, 예.
그죠?
그렇죠.
음.
그렇게 해서 저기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거기서 영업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렇게도 하고, 다음에 어떤 사람은 DB 가지고 계속 소개를 꼬리를 물어가지고, 이번 달 같은 것도 어느 한 개인이 유튜브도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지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뭐, 그런 29사 정도는 거뜬히 하는 분도 계시고, 하여튼 그 영업 방식이 여러 가지예요.
네, 네, 예, 예, 예. 음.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예, 그렇게 돼 있어요.
음, 음. 그 지금 그 가전 하이마트 같은 데 하는 영업이 그게 제일 실질이 많이 오르겠네. 아무래도.
그렇죠. 고객이 사러 갔다가 영업사한테 소리를 듣게 되면 그런 카드 사는 것보다 훨씬 이익이거든요.
음, 음, 음.
그런 거기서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상조 가입하고 그렇게 하는 경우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음, 음, 음,
그렇게도 써요. 루트는 가지가지입니다.
<laughs> 음.
예,
그런데 내가 이해가 안 가는 것이 우리 전우들이 말이 상조라 그러면 팔팔 뛴단 말이에요.
예, 예,
나도 그랬고 보험도 그렇고 보험이나 상조 이거 하면은 막 그냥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예, 예. <laughs>
그거 왜 그럴까요?
제가 말씀드린다고 하면,
네,
저도 우리 박 회장님도, 예, 박 회장님 연세 저도 훨씬 많으시지만은, 그것도 훨씬 적은 저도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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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험이죠, 보험. 저보다 또 제 와이프는 또 10년 연하거든요, 제 와이프는.
아이고, 예,
그런데 우리가 한 20년 전에 와이프가 이게 보험을 들라고 하는데 내가 막 반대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연세가 드실수록 옛날 보험에 대한 추억이 좋지 않아요.
<laughs> 나도 그래요. 음, 맞아요.
왜냐하면 그 이유가 있어요.
음, 음,
초창기에는 지금 많이 개선이 돼가지고 상조도 뭐 그런 거의 뭐 다 추려가지고 현재는 거의 보장이 없고요.
네, 네,
보험도 그런데 초창기에는 그 보험이 무슨 필요 있느냐라는 부정적인 의식이 상당히 강했어요.
음, 네, 예, 예.
근데 그 시대를 살아온 사람들이 바로 나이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예.
그런데 사실은 그것 때문에 많은 혜택을 보고 보험가 예를 들어서 자궁 검사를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암으로 발견돼 가지고 1억을 타게 되는 그런 경우도 제가 경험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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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제가 중간에 보험회사 설계사도 했어요.
아, 그러시겠지.
제 고객이 그런 케이스인데 월납 10만 원짜리를 했는데 예, 암보험을 그냥 했는데 얼마 후에 그 암이 걸렸거든요.
네, 네, 음, 음,
근데 고액암에 걸려가지고 일반암 4천에다가 고액암 6천 해가지고 1억 원.
음, 네, 그러니까, 보상금 하고,
예, 그렇게 보상받았거든요.
치료비도 다 나오고, 음, 음, 음,
네, 다 나오고 말이에요. 그렇게 다 혜택을 보는 것인데 그 보험에 대한 안전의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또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저도 초반에는 거기에 속했었어요.
음,
그러다가 영업을 하다 보니까 모든 것은 약관에 정해진 대로 주거든요.
음,
예를 상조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만기 때 100% 환급을 시켜준다 하면 반드시 지킵니다. 만약 지키지 않으면 바로 금융감독원에서 조사 나와가지고 그 업체 폐업시켜요.
음, 그러니까, 음,
예. 근데 그거마저도 무슨 소리냐, 만기 때 받은 돈 다 내어주면은 도중에 업체는 뭘 먹고 사느냐.
음, 음, 음,
그래서 의문을 많이 품거든요. 근데 우리가 먹고 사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예, 어떻게, 예,
전체가 100%가 전 만기 때 다 찾아간다 그러면 진짜 회사 문 닫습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중대 해지하는 율이 많아요.
음, 음,
만기까지 못 가요.
음, 예,
만기까지 못 가게 되면 100% 다 내주지 않고 85%만 내어주거든요.
음,
15% 결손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예,
고객은. 근데 중대 해지하는 것은 고객의 잘못입니까? 회사 잘못입니까? 약정을 한 것은 160개월을 간다고 했는데 중대 해지를 해버렸어요.
음, 음,
해지 책임은 우리 고객한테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거의 위약 책임을 물어가지고 15% 정도를 떼는 거예요.
음,
그걸 먹고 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뭐,
근데 그 비율이 상당히 높아요. 그 비율이.
음,
만기까지 가면은 167개월까지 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겠지만 상상외로 거의 지쳐가지고 중대 경제 상황이 변한다든가 말이죠.
음, 정도 해지가 많이 나오는구나.
또는 예, 그래서 그 결손이 생겨서 그걸로 먹고 살고 또 두 번째는요.
음, 음, 네,
왜 중대 행사를 치는 사람이 있어요. 웨딩이나 다 추모관이나 크루즈 다 행사를 치는 거 아닙니까?
음, 네,
그죠? 중대 행사를 치른다. 그죠?
네,
그러면 거기에서 우리가 499만 원을 할 것 같으면 사실은 우리는 용가로 받아오기 때문에 이것도 일단 그 나머지 그 지도사 같은 건 이거 용역이잖아요.
네, 네,
그죠?
네, 예.
다 떼어줘도 남아요.
음.
남기 때문에 가전제품 받은 가전제품 값을 그 공제하더라도 남기 때문에 우리가 만기 때 갔을 때 15% 그 만기까지 가지 못하면 15% 정도 남듯이 말이죠.
그러니까, 음,
그것도 남기 때문에 그걸로 다 먹고 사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런데 저기 상조회사가 그 문제가 생긴 경우는 어떤 경우냐?
예, 예, 네,
보람상조가 그런 경우인데요.
음,
상당히 많이 알려졌어요.
네,
계열사도 많고. 근데 그 광고를 엄청 때렸잖아요. 광고를. 그죠?
예,
광고를 엄청 때려버리니까 <laughs> 어때요?
광고료,
예, 저기 그 수입은 그 한정돼 있는데 광고료가 그 이상 초과를 해버리면 그죠?
네, 광고 많이 하는 회사가 망하기 쉽겠구만.
그러면 결손이 그죠? 이게 비용이 너무 커버리면
맞아, 맞아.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그걸 무시하고 많이 때렸기 때문에 결손이 많이 생겼어요.
음,
보람상조 같은 경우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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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근데 유토피아 상조 같은 경우는 뭐야 광고 많이 때리지 않았잖아요.
보람상조는 뭐,
그죠? 광고를.
보람상조는 그 광고를 많이 하는 대신에 그 지금 현재 그렇게 해도 뭐 상위 실적이 한 10위권밖에 안 된다며?
그러니까 저기 그 계열사가 몇 가지 있어요. 계열사 거기는 보람상조, 보람개발 해가지고 상조회사 비슷하게 3개 정도가 있거든요.
예, 예. 네, 예.
그것이 그 10위권 안에 몰려 있어요.
아,
5위, 6위, 뭐 8위인가 뭐 그게 되고 몰려 있고 유일하게 저희 그 상조회사가 여러 계열사로 되어 있는 거는 보람상조가 유일하고요.
네, 예. 음, 네.
나머지 회사는 전부 다 단일 회사예요.
음, 음,
대명이면 대명 단일, 프리라이프는 프리라이프 단일, 더리본 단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음, 음, 음.
자, 그럼 더리본 들어보셨어요? 더리본 들어보셨어요?
네?
더리본이라는 회사 들어보셨어요?
아니, 저는 뭐 상조도 잘 모르니까. 예.
아, 예. 하여튼 그래서 전부 다 단일 회사인데 보람상조만 유일하게 몇 개 계열회사가 있는 3, 4개 계열회사가 있는데 3, 4개 계열회사가 10위권 안에 다 포진이 되어 있어요.
음, 네. 음, 음,
하지만 1위는 아니에요.
음, 음,
1위는 저희가 하고 있는 프리라이프.
음.
2위가, 아, 저 2위를 빼먹었구나. 2위가 대명이 3위, 대명이 3위, 2위가 대명이 3위에요.
대명이라며.
3위.
음,
2위가 예다함.
예다함?
예, 거기 2위입니다.
음, 음. 아, 예다함 들어봤어.
네.
예.
그렇죠. 그게 자산 규모도 2위예요.
그것도 뭐 광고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예대함 많이 하죠.
음,
그래서 근데 전부 다 단일 회사 아닙니까? 근데 보람 상조만 <laughs> 세 군데 있어요.
음,
그게 다 10위권 안에 포진이 되어 있지만 저희가 하고 우리가 저희 그 유토피아 상조를 권하는 이유는 지금 프리드라이프가 65세까지 하네요.
아, 음, 음, 음,
그죠?
예, 예,
근데 대상 회원들이 전부 다 그 벗어나서 가입 대상이 아니십니다.
음,
그다음에 대면도 70세까지잖아요. 그것도 아니십니다.
예, 예, 음,
다 벗어나 46세이니까. 그래서 유일하게 100세까지 되면서 좀 이름이 있는 데가
음,
우리 그 유토피아예요. 4년 연속 소비자 만족지수 경영대상 그 분야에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죠.
음.
휴경이나 따라오지 못하는 거예요.
아,
그거 한번 보세요.
아,
그러면 그런 거 받은 적이 있느냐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면 그에 대한 근거를 제시하지 못할 거예요.
라이프는 생긴 지가 얼마나 됐어요?
효경이라이프 생긴 지는 그래도 저기 그 신참은 아니에요.
아, 중견, 음,
중견이에요. 중견인데 상을 받았다거나 그거는 신적이
아, 그건 실적은 없고,
없어요.
아, 근데 그, 저기, 효경 라이프에서 지금 그, 우리 월참에서 하는 상품하고 효경 라이프에서 파는 상품하고 완전히 틀리던데, 그 왜 그래요?
네. 그래서요. 그래서 제가 그 공문으로 나온 거 봤잖아요.
네, 예.
공문으로 나온 거, 공문.
네, 네, 공문 보냈잖아요.
그거는요. 그거는 3년간 저축을 해가지고 2020년부터 2020년 12월부터 시작해서 2023년 10월까지 마감지어 3년 동안 불입을 해서 그 크루즈 여행을 가겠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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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상조 상품이 아니에요. 그래서 전체 크루즈 여행 경비가 250만 원인데 그 중에서 일부분을
예, 예. 142만 원, 108만 원, 제가 나머지 142만 원을 뭐 지원해주겠다 이런 얘기인데,
네, 근데 지원해 줄 수 있다는 걸 지원해 주겠다 확약서가 있는 건 아니고 지원해 줄 수 있다고 공표를 한 거죠.
<laughs> 예,
만약에 월몰참 지도자가 그거를 어기게 되면 그건 또 소용없는 것인데 뭐 지키겠죠.
예, 예, 네,
뭐 근데 총 가액이 250만 원, 250만 원을 3년 안에 납입을 다 채워서 근데 그 중에 일부분은 월참 조직에서 되고
음, 음, 음,
계약자는 그 나머지만 대라 해가지고 전체가 크루즈를 가보자 하는 취지고요.
네.
상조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겁니다. 상조하고는. 그 자체는.
그러니까 이건 상조하고 관계없는, 근데 상조회사에서 그런 상품도 취급을 해요?
상조에서요.
그래서 그 저 효경 라이프라는 상조회사에 3만 원씩을 돈을 넣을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아니, 네. 네.
그러면은 우리 회원들이, 전우들이, 그래, 그거 이제 3년간 해가 108만 원 모아가지고, 108만 원 모아서 그러면 그 상조하고 관계없이 그 돈을 뭐 저기 크루즈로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예. 거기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상조로 가입했잖아요. 상조로 499만 원짜리 이 이름을 가입을 했어요.
네.
가입을 했으면은,
아니, 499만 원짜리 가입한 게 아니고 지금 저 효경 라이프는 108만 원짜리 했잖아요.
아니, 이게 제가, 아니, 그 108만 원짜리가 아니고 250만 원짜리죠, 사실은.
예, 예, 예.
250면 250만 원인데, 예, 그렇죠.
이거 맞아, 맞아. 크루즈, 크루즈.
200만, 예, 그렇죠. 크루즈 여행을 가겠다고 일종의 개를 한 일종의 개나 마찬가지, 개.
예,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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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게 개수가 저기 월참 본체가 되는 것이고,
유토피아도 저기 뭐야 499만 7천 원 가지고서 저기 그 저 크루즈 여행 갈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 나름대로 하다가, 아, 그렇죠. 본래 계약은 상조로 가입했어요.
예.
그죠?
네,
근데 도중에 보니까 요 크루즈를 한 100만 원 정도 예치가 됐는데, 예, 요거를 크루즈로 가고 싶다 하면 전환해가지고,
네, 네.
기 납입한 금액 플러스 나머지 금액 플러스 해가지고, 요거를 동남아여행 가겠다.
나머지는 추가해가지고,
그게 전환해. 그게 전환입니다.
예, 예, 전환해 갈 수 있지.
전환.
예, 예, 예.
당연하죠. 또는 말이죠. 그거 갖다가 이제 그 추모관으로 쓸 수도 있고, 네, 추모관 이거 두 구좌를 했는데, 한 구좌는 그 상례를 쓰고, 나머지 한 구좌는 남으니까 추모관 납골당에 들어가겠다.
음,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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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뭐 전환하는 거니까, 예, 예.
그래서 뭐 도중에, 그렇죠.
음, 음,
요것도 그리고 쓰다가 또 크루즈로 갈 수도 있고, 다 표가 다 나와 있어요.
네. 예.
크루즈 일정이 다 나와 있습니다, 지금요.
아, 그런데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그 지금 현재 효경 라이프하고 월참하고 계약한 상품이 뭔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예. 아, 그거는요.
네,
저도 그게 의문인데 말이죠. 자, 제가 여기 들어가 보니까 그 자료를 안 가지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럼 거기에 보면, 최고, VIP 특급이 있어요.
예, 예, 네, 음, 네,
그죠? 그게 488만 원인가 그렇게 되어 있어요.
네, 네,
그 제품이 우리 상품의 서비스 내용과 비슷해요. 유토피아하고 비슷합니다.
음,
근데 그거는 가전제품이 없잖아요. 그죠?
네, 가전제품 안 주지.
가전제품이 없는 거하고 없는데 488만 원인데 그 서비스 내용하고 우리 이름 499 가전제품을 100만 원 이상짜리 초기에 드리는 그 상품하고 똑같은 거예요.
수당도 안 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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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의 비슷해요.
그런데 전자제품은 안 주잖아.
구성이. 안 주죠. 안 주죠.
예, 예, 음, 음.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낫다는 거죠.
아유, 낫기는 훨씬 나은데, 예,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나은데도 가전제품 무슨 100만 원짜리 안 주는 거 하고, 수당이야 뭐, 저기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는 거니까 내 맘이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다 치더라도 가전제품은 우선 못 받잖아. 100만 원짜리를.
그렇죠.
음,
그리고 거기 보니까 예충효 이렇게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던데, 예충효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요, 일종의 그 상품이 일단 우리처럼 이름 사국으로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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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금액만 정해져 있는 거.
그냥 그 부금을 납입하고 있다가, 가입을 하고 있다가, 상이 나게 되면은 아무거나 해서 상을 치러준다는 것은 그건 미리 약정이 된 게 아니에요.
음, 예, 음,
약정된 상품이 없고 우리는 약정이 돼 있잖아요. 요 사역 99만이면 요거 갖다가 요렇게 뭐 장례지도사 2명, 뭐 보험이 7명, 뭐 다음에 뭐 기타 각종 각종 여기 서비스 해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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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리무진, 버스, 장례, 그죠? 다 해준다라고 표가 나와 있잖아요.